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의 100년 된 교회를 소개하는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나주 대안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916년에 대안교회를 설립한 사람은 상촌교회에 다니던 조경주 장로와 70여 명의 교인이었습니다. 그들은 대안리 조형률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대안교회를 설립하였습니다. 조경주 장로는 부잣집 재산을 관리하고 소작료를 징수하는 마름이었습니다. 조경주 장로는 1905년경에 기독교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200여리 떨어진 목포까지 걸어가서 선교사를 만나 성경을 구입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3개월 동안 바깥 출입을 끊고 사랑방에서 신약을 통독하였습니다. 기독교 복음을 영접한 그는 5km 정도 떨어진 상촌리 교회에 출석하였습니다. 조경주 장로는 1909년에 상촌교회가 예배당을 증축할 때 증축 비용을 헌금하였고 교회 부설 나복학교를 설립할 땅 800평을 기증하였습니다. 1910년에 김운삼, 이윤삼 등과 함께 상촌교회 초대 장로로 임직을 받은 조경주 장로는 1919년에는 1916년에 설립한 대안교회의 초대 장로로 장립을 받았습니다. 1919년 2월 1일에 조사로 임명을 받아 교회를 돌보던 조경주 장로는 1921년부터는 미국 남장로회의 남대리 선교사의 조사가 되어 10년이 넘도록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동생 조형율 장로는 1923년 2월에 대안교회 장로로 장립하였고 1925년 12월에는 조사로 활동하였습니다. 대안교회는 1918년에 대안리에 6칸 예배당을 증축하고 종각을 건축하였습니다. 1947년 12월 9일에는 현 마을회관 자리인 대안리 217번지에 예배당을 신축하였고 1964년 3월에 현재의 위치에 50평의 예배당을 건축하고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대안교회는 자녀교육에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1966년 4월 10일에는 교회 부설로 야간 중학교를 개설하였고, 반남고등공민학교와 교회 부설 탁아소를 설립하여 운영하였습니다. 대안교회는 1985년 6월에 예배당을 개축하였고, 2020년에 현재의 모습으로 예배당을 리모델링하였습니다. 오늘은 나주 대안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